영천 안강 국도변에 있는 일명 호국로 도로변에 있는 공장을 소개하겠습니다. 경주시 안강읍 옥산리에 있는 공장입니다. 토지 면적은 구백구십칠 평이며 공장은 이백이십오 평, 사무실 및 직원 숙소동이 있는데 오십사 점 사오 평입니다. 공장 안에는 크레인이 두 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 두 대를 포함한 가격입니다. 어, 매매가는 십이억 오천만 원입니다. 현재는 공장을 가동을 중지하고, 중단하고 있는 상태이고 빈 상태로 현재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 전화 주시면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이상 눈덩이 부동산 소장 이윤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